아, 아깝다. 이대로 잊히기엔 정말 아까운 게임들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참신하고 기발한 인디게임들 정말 즐겨하고 또 진심으로 응원하고 싶은 마음도 큽니다. Triple A급 게임들도 물론 좋지만 그보다 작은 팀, 소규모 개발자들이 기발한 아이디어 하나로 우리한테 큰 즐거움을 주는 경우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실제로 즐기고 있는 인디게임 몇 개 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무조건 칭찬만 하지 않아요. 단점 있으면 말할 겁니다. 그래도 그 정도는 이해해 주시겠죠? 그럼 고! 살아남아라 무도가. B급 감성 가득한 이 그림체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못 참고 질렀는데 플레이하자마자 오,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약간 성룡 아저씨가 된 느낌으로 격투하면서 살아남는 로그라이크 액션입니다. 특히 재밌는 건 주변 환경 활용이에요. 막 던집니다. 의자, 벽돌, 유리병 등 다 던져요. 던지면 출혈 효과도 걸리고 소파에 앉아서 회전 공격, 빠따 들어서 붕붕 돌리고 평타 한번 툭, 심지어 총 쏠 때 포즈가 너무 괴상해서 진짜 웃깁니다. 그리고 기술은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등 같은 색으로 연속 배치하면 강력한 콤보가 발동! 심지어 장풍까지 나가요. 이렇게 양아치들을 줘 패고 나면 이를 수집, 이걸로 연구 능력치 강화도 가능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단점도 슬슬 보입니다. 초반에 좋았던 빠따르 무기는 콤보가 완성되기 시작하면 오히려 방해만 되는 애물단지고요. 다양한 격투 스타일이 있는 것 같지만 색깔, 숫자 조합을 강제하는 시스템 때문에 스킬이 나와도 제대로 못 쓰고 자기가 만든 제약에 갇힌 느낌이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정가도 저렴한데 할인하면 무려 2,800원. 가격 생각하면 이 정도면 제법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로그라이크. 자이언트 슬레이어. 요즘 재밌게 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딱 제 취향의 그래픽에 제가 좋아하는 로그라이크 탄막 슈팅 조합. 너무 재밌게 즐기고 있지만 역시 아쉬운 점도 있긴 하죠. 일단 클래스는 총 5개, 광전사, 예언자, 망령 등 각기 다른 스타일의 캐릭터들이 있고 스킬도 다 달라서 자기 스타일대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전투 중엔 레벨업하면서 신들의 축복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자신의 스킬과 시너지를 맞출 수도 있고 운 좋으면 신들의 강력한 기술을 뽑아서 시원하게 몰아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비주얼이 마음에 들고 큰 업데이트가 있어서 요즘 계속하고 있는데요. 단점도 분명 느껴집니다. 무기 밸런스가 다소 아쉬워서 자주 쓰는 무기만 쓰게 되고 신들의 축복도 결국 몇 가지 옵션만 돌려 쓰게 됩니다. 맵 종류도 아직은 적어서 플레이 타임이 아주 길다고 하긴 어려워요.
이 게임은 아직 얼리이긴 한데 개인적으로 정말 재밌게 즐기고 있지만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할인할 때 구매하면 10,000원도 안 하기 때문에 오케이! 이 가격이면 인정! 리듬 마녀. 요즘 제 최애 게임. 리듬, 탄막, 로그라이크. 제가 너무 좋아하는 요소의 세트로 뭉친 게임인데요. 개인적으로 이번 영상에서 최애 픽 중 하나. 이건 뭐 처음부터 마음이 가더라고요. 바로 질렀습니다. 그리고 플레이. 기본 룰은 간단해요. 비트에 맞춰 공격하고 회피하고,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 공격하면 게이지가 차고, 콤보를 유지하면 피버 모드. 막 싸우다 보면 나도 모르게 발로 박자 쪼개면서 플레이하고 있어요. 이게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클래스도 다양해서 돈 벌어 해금하는 재미있고, 상점에서 스킬 골라서 조합하는 맛도 쏠쏠해요. 스킬이 중복되면 합성해서 강화도 가능. 의외로 전략적인 맛이 있어요. 근데 단점 아닌 단점도 있습니다. 난이도 좀 올렸더니 엇박자와 미칠 듯한 템포에 진짜 손가락이 경련이 와요. 근데 그게 진짜 꿀잼? <laughs> 아, 그리고 음악이 진짜 신나요. 영상에서는 음악 저작권 이슈가 있으니 직접 해보세요. 신나는 음악과 비트에 중독됩니다. 입소문이 아직 많이 안 났다는 게 아쉬운데요. 가성비 좋고 짧게 짧게 몰입감 있게 즐기기 딱 좋은 게임. 개인적으로 너무 즐겁게 즐기고 있는 리듬 마녀. 애니멀 스파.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되는 게임 애니멀 스파. 굉장히 독특한 방치형 게임인데요. 광고 아닙니다. 이 게임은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오구와 비밀의 숲의 그 싱콜 개발사에서 만든 게임이에요. 인연도 있고 워낙 귀여운 감성이 강해서 바로 해봤죠. 이 게임 방식은 간단해요. 게임을 켜놓기만 해도 귀여운 직원들이 알아서 일하고 손님들은 알아서 왔다 갔다. 특히 듀얼 모니터 쓰시는 분들 진짜 최고예요. 저도 한쪽 화면에 게임 틀어놓고 다른 화면에서 작업하다가 고개를 돌려보면 아기 오구랑 직원들이 열심히 일해서 돈이 한가득 쌓여 있어요. 그 돈을 흥청망청 쓸 때 그 짜릿함. 우리의 목표는 간단해요. 동물 손님들 지갑 탈탈 털기, 탕원도 딱 맞춰주고 음료와 먹거리 세팅해두고 파리 지옥 마냥 유혹하기. 이렇게 운영하다 보면 메달도 얻고 그걸로 더 다양한 오브젝트가 해금되는데요. 그러면 또 손님들을 위한 세팅 다시 시작. 이 반복이 이상하게도 질리질 않아요. 그냥 쳐다만 보고 있어도 힐링되는 느낌이라 너무 좋았어요. 동물 손님들이 탕에 들어가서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있다가 나갈 때, 오, 나도 가보고 싶다.
귀여운 직원들이 돌아다니는 것만 봐도 힐링이 됩니다. 특히 아기 오구. 방치형이나 타이쿤 장르에 흥미 없으셨던 분들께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어요. 근데 유튜브 틀어두거나 일할 때 옆 화면에 살짝 켜두는 용도로는 진짜 딱입니다. 왠지 모르게 굉장히 알차게 시간을 보내는 기분? 마음이 지치고 귀여운 무언가에 기대고 싶다. 그런 날은 애니멀 스파 한번 해보세요. 기분이 좋아집니다. 바벨탑! 제가 관심 갖고 있던 게임이었는데요. 감사하게도 코드 지원을 받아 플레이해봤습니다. 디아블로 2, 3편 느낌의 로그라이크 플러스 탄막 슈팅이 결합된 구조예요. 게임 방식은 간단합니다. 탑을 올라가면서 주어진 시간 동안 생존하기. 몰려드는 적들을 물리치면서 버티고 레벨업. 어디서 본 듯한 스킬들도 있지만 가끔 스킬에 별이 붙어서 뜰 때도 있는데 그걸 노리는 재미가 꽤 쏠쏠합니다. 평범한 스킬만 계속 뜨면 이번 판 망하겠군. 아이템 파밍 요소가 있고 가끔 전설 아이템이 뚝! 이걸 잘 세팅하면 이속, 골드 획득, 생존력까지 챙길 수 있어서 아이템 조합하는 맛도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시작부터 운석낙하 쓰는 전사, 뭔가 괴랄하지만 재밌습니다. <laughs> 그런데요, 대본 쓰고 영상 편집까지 했는데 업데이트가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기획은 잘 됐어요. 근데 디테일에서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맵 탐험 요소가 없습니다. 그냥 10분 넘게 서서 버티기만 하면 슬슬 지루해져요. 상자 열거나 괴짝 부수면서 포션이나 아이템 나오는 시스템이 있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개인적으로는 이속 증가, 회피나 패링 같은 조작 요소가 좀 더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고요. 개인적으로 그냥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어요. 부정적인 평가가 많았기에 어찌 되려나 걱정도 많이 했는데 빠르게 대응하고 의견을 반영하는 모습에 응원하고 싶네요. 아직은 조금 아쉽지만 잘 다듬으면 정말 괜찮은 게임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게임 자체는 재밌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타이탄폴2. 아마 한 3년 전쯤 제가 이 게임 재밌다고 말씀드린 적 있을 거예요. 그 뒤로 까먹고 있었는데요. 얼마 전에 시청자분께서 타이탄폴2 스토리 괜찮습니다 라고 하시는 거 보고 아, 맞다! 이 게임 진짜 괜찮았는데 하고 다시 꺼냈습니다. 인디게임은 아니지만요. 찜해두셨다가 할인할 때 사세요. 캠페인만 해도 돈값 한다는 평이 진짜 많습니다. 내용은요, 탑승 가능한 로봇 BT와 함께 임무를 수행하면서 서사를 만들어가는 구조인데요. 그 서사가 그렇게 재밌습니다.
이건 못 참는다는 후기들이 많았어요. 근데요, 저도 메카물 좋아하거든요. 가끔 건담샵 구경도 갑니다. 거기서 막 건담 사는 건 아니고 원피스 초파 로봇 이런 거 삽니다. 공식 한글은 없지만 유저 한글 패치가 있고요. 영어도 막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그냥 해도 충분히 몰입됩니다. FPS 장르 좋아하시고 로봇 좋아하시고 거기에 스토리까지 잘 만든 게임 찾고 계셨다면 타이탄폴2 꼭 해보세요. 할인할 때 무조건입니다. 가끔 그런 생각 들어요. 정말 소중하게 남는 게임들은 오히려 이런 B급 감성, 인디 감성 게임들이 아닐까? 라이브러리 한켠에 조용히 이름만 박혀있지만 게임 이름만 봐도 괜히 미소 지어지는 그런 작품들요. 그리고 게임 이야기할 때 triple A급 유명한 게임 말고 조금 마이너한 인디게임 같이 알고 있는 분 만나면 괜히 반갑고 공감도 생기고 호감도 확 올라가더라고요. 그냥 게임 좋아하는 겜순이 입장에서 말해봤습니다. 영상이 반응이 좋으면 이런 영상 계속 만들어가고 싶네요. 그래서 말인데 여러분의 좋아요, 댓글, 구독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봬요. 빠잉!